우리가 문제풀이 안에서 문제풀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극대극소에 대해서 배웠는데 x equal a라는 점에서 극대이다 라고 하려면 그 점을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a에서의 함수값이 그 구간에 속하는 어떠한 점에서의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 점에서 우리가 극대라고 하고 그 값을 극대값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했고, 반대로 a에서의 함수값이 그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한 함수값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 점에서 극소라고 하고 그 점에서의 함수값을 극소값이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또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는 극값을 갖는다면 그 점에서 미분계수는 뭐다? 0이다. 근데 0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미분계수가 0이라고 해서 항상 극값은 되는 건 아니었어요. 그 예시가 x세제곱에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지만 극값을 가지지 않는 그래프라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극값을 찾을 때는 미분계수가 0이 되는 점을 찾아서 그 a의 부호의 좌우에서 부호가 바뀐다면 극대 혹은 극소가 된다라고 개념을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결국에 우리 도함수 f'은 뭐가 중요한 애냐면 부호가 중요한 애예요. 부호가 양수이면 원래 함수가 증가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맞죠? 그러면 우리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 같이 볼게요. 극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극대 혹은 극소가 되는 점을 찾아야 하는데 그 점을 미분했을 때 도함수가 0이 되는 애들을 중점적으로 보겠다는 거죠. 미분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이 미분계수가 0이 되는 그러한 x값을 찾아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4일 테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표를 그릴 때 x, 그거에 따른 도함수의 부호, 그다음 원래 함수의 증가 감소 상태 이렇게 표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x는 이 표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x가 2일 때 혹은 마이너스 2일 때 도함수 값이 0이 됐으니까 저 두 점을 중점적으로, 그래서 이 두 수 중에 작은 마이너스 2를 먼저 쓰고 그 다음 2를 쓰고 얘네가 경계점이 돼서 마이너스 2보다 작은 x값들도 있으니까 거기도 표시해주고, 마이너스 2와 2 사이의 x값도 있을 것이고 2보다 큰 x값도 있을 것이죠. 그래서 여기를 점점점 마이너스 2와 2 사이, 2보다 큰 아이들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게 된 건 여기가 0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그릴 수 있어요? 최고차의 계수가 3이니까, 즉 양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2라는 걸 알 수 있죠. F prime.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도함수의 부호는 뭐예요? 그렇죠. 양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와 2 사이 요 구간에서의 도함수의 부호는 뭐예요? 그렇죠. 음수죠. 그 다음에 2보다 클 때 요 구간에서 도함수의 부호는 뭐예요? 양수예요. 이거 어떻게 없애지? 어이구야, 많이 지워졌네. 여기 음수, 여기 양수. 그래서 이쪽에 표에다가 그걸 적어 놓을 수 있는 거죠. 뿔, 마, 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할 때 0값 구한다고 해서 막 여기 앞에가 마이너스 3인데 막 약분해버리고 이러면 도함수의 이 부호를 생각할 때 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점 주의해서 문제 푸세요. 그래서 우리가 도함수가 플러스 값이었다니까 원래 함수는 여기서 증가하고 있었겠구나, 감소하고 있었겠구나, 증가하고 있었겠구나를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굳이 외우지 않아도 이러고 있었을 테니까 이 점에서 마이너스 2에서 f는 뭐였을까요? 극대였겠죠. 극대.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봐봐요. 여기 이 점에서 뭐였겠어요? 극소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의 함수값을 한번 계산해서 써봅시다. f 마이너스 2는 얼마예요? 19. 그 다음에 2에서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13. 그럼 19가 뭐가 되고? 극대값이 되고 마이너스 13이 뭐가 돼요? 극소값이 되겠다. 그래서 극값 다 구했습니다. 문제 1번. 얘도 극값을 구할 때 어떻게 풀어요? 도함수를 구하죠. 도함수를 구하면 미분하는 거죠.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최고차의 계수를 묶어주면 인수분해를 하면 그러면 f' 도함수의 값이 0이 되는 그러한 x는 뭐랑 뭐가 나와요? 3 또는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그러면 마이너스 1과 3이 포인트가 되는 점이 되겠다. 관심을 가져야 되죠. 저기에서 극값을 가지지 않을까 하는 거. 여긴 마이너스 1을 써야 되죠. 막 3 쓰고 그러면 안 돼요. 크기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x의 범위에 따른 도함수의 뭐를 적어줘요? 부호를 적어주죠. 0이든 0일 것이고 부호가 어떻게 되겠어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네. 그러면 요런 이차함수일 때 여기가 마1, 여기가 3인 거잖아. 뿔, 마, 뿔이겠죠. 뿔, 마, 뿔. 그러면 원래 함수가 증가, 감소, 증가 하고 있었을 테니까 여기에서 극대값을 가질 것이고 극소값을 갖게 되겠다. 그러면 f-1부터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1 빼기 3 플러스 9 플러스 3 그러면 8. 그래서 극대값은 8이 되고 극소값 구하려고 3을 대입해보면 27 빼기 27 마이너스 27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24. 얘도 해봅시다. 도함수를 구해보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8x 4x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2 그러면 4x x 플러스 루트 2 x 마이너스 루트 2 그러면 도함수 값이 0이 되는 그런 x는 0 뿔마 루트 2겠다. 그럼 표를 그릴 때 저 x들 중에 가장 작은 마이너스 루트 2, 그 다음 0, 그 다음 루트 2 이렇게 땡땡땡 0과 루트 2의 루트 2보다 큰 x값들. 그 다음에 도함수 너무 많이 했네.
저 점에서 도함수 값들이 0이 됐었던 거예요. 그러고 우리가 그래프를 추측해 보면 마이너스 루트 2, 0, 루트 2를 지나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4니까 오른쪽 위로 가겠죠. x값이 커짐에 따라 함수값이 x가 엄청 무한대에 가까워지면 fx도 어떻게 돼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를 지나게끔, 0도 지나게끔, 마이너스 루트도 지나게끔 하면 요런 3차 함수가 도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루트 2보다 작은 구간에서 도함수는 부호가 음수겠구나. 마이너스 루트 2와 0 사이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겠구나. 여기에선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겠다라는 거. 여기에서는 양수겠다라는 걸 알아서 음수, 양수, 음수, 양수. 그럼 원래 함수 fx는 이쪽에선 감소, 이쪽에선 증가, 이쪽에선 감소, 이쪽에선 증가하고 있었을 테니까 요렇게 그려졌을 테니까 여기서 뭐다? 극소값을 가졌을 것이고 극대값을 가졌을 것이고 여기서는 극소값을 가졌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2 대입해보자. F 마이너스 루트 2 4 빼기 4 곱하기 2 그러니까 4 마이너스 8에서 얼마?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얼마예요? 0이네. 그 다음에 루트 2 대입해도 어떻게 써요? 4 마이너스 4 곱하기 2 해서 마이너스 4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극대값은 0이고 극소값은 마이너스 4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문제 보자. 예제 2번 함수 fx는 마이너스 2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6x 플러스 b. 얘가 x는 1에서 극대값 5를 가질 때 상수 a, b의 값과 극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도함수를 일단 구해봅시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뭐 2로 마이너스 2로 묶었을 때 일단 1에서 극대값을 가지니까 극값을 가지면 우리 뭐라 그랬죠? 그거 하기 전에 극값을 가지면 x equal a에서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라고 했죠. 그런데 지금 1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므로 1을 대입해서 얘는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그러면 a가 뭐다? 0이다. 그럼 도함수 알 수 있겠다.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6이라는 걸. 마이너스 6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 도함수의 값이 0이 되는 그러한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 두 가지가 나오겠다. 그러면 표를 그려보면 x 땡땡땡 마이너스 1 땡땡땡 1 땡땡땡 그랬을 때 도함수가 0, 0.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예요. 그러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때 위로 볼록이 되게끔. 선생님이 그림을 왜 이렇게 못 그렸지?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1로 생각할 수 있겠고, 그러면 도함수의 부호가 어떻게 됨을 알 수 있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마뿔, 마. 원래 함수가 감소하고 있었겠다, 증가하고 있었겠다, 감소하고 있었겠다. 그러면 여기서 극소값을 가졌겠다. 여기선 뭘 가졌겠다? 극대값을 가졌겠다. 근데 뭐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사실 <laughs> 문제에서 구하라 라고 하는 건 많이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일단 극대값이 5라는 점. 그러면 극대값이 5여야 되니까 1에서의 함수값이 뭐가 돼야 돼요? 5가 돼야 되죠. 1을 대입해 봅시다. A는 아까 0이었죠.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6 더하기 b. 마이너스 2 더하기 6 더하기 b. 그러니까 b가 얼마여야 돼요? B는 1이어야 되겠네. 그걸 알고 있고 문제에서 뭘 구하라 라고 했냐면 극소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을 알아야 되겠다. 여기, 그쵸? 그래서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2 마이너스 6 더하기 b네요. 2 마이너스 6 더하기 b. 근데 b가 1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3. 그래서 극소값은 얼마고? 마이너스 3이고 a는 0, b는 1이 나왔죠?
함수 fx가 x는 3에서 극소값 2를 가진대요. 아, 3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3에서의 미분계수는 0이었겠다. 그래서 도함수를 일단 구하면 이렇게 되고 f'3은 뭐가 돼야 되고 0이 돼야 되고 극소값이 2였으니까 그 점에서의 함수값은 뭐여야겠다? 2여야겠다. 로 우리 저 a랑 b부터 먼저 구해봅시다. 도함수에다가 3 대입하면 그 다음에 원래 함수에다도 3 대입해서 2라는 걸 사용한다면 얘네 약분하면 3으로 나눠봅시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리고 얘네 되죠. 얘랑 얘랑 연립할 거예요. 1번에서 2번을 빼봅시다. 3a 마이너스 27 플러스 9니까 마이너스 18. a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6이 되겠다. A가 마이너스 6이면 뭐 2번에다 집어넣어 볼까요? 마이너스 18 더하기 b가 마이너스 9여야 되니까 b는 얼마야 될까? 9여야겠네. 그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 b는 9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 다음 또 문제에서 뭘 더 구하라 라고 했냐면 극대값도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도함수를 다시 써보면 2ax니까 마이너스 12x, b니까 9였고 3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 도함수 값이 0이 되는 그러한 x는 1과 3이니까 표 작성해 봅시다. 땡땡땡 1과 3 사이, 그 다음에 3, 3보다 큰 아이들 땡땡땡 f'(x 이 점에서 0, 0 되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였을 테니까 어떻게 되겠어? 뿔, 마, 뿔. 증가, 감소, 증가. 원래 함수. 근데 문제에서 극대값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극대값은 여기가 극대값이 되겠다. 그러면 F1을 구해야 되죠. F1을 구해보면 1 대입해봅시다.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2. 구해놓은 A 더하기 B부터 해보니까 3이네요. 3 더하기 3 됐을 테니까 6이 되겠다. 판별하기 해봅시다. Fx의 도함수 y는 f'x의 그래프이다. 명제의 참 거짓을 판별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보자 라고 했어요. X는 a에서 극대이다 라고 했어요. 극대인지 보려면 우리가 도함수인 f'x, 얘 지금 도함수죠. 도함수의 부호가 그 점에서 a에서 함수값은 0이면서 요 아래에서는 부호가 중요하지. 도함수의 부호가. 도함수의 부호는 즉 함수값들은 음수였다가 뭐가 돼요? 양수가 되죠. 그러면 원래 함수는 감소하다가 증가했을 거야. 어디서? X가 a가 되는 점에서. 그래서 극대인 게 맞니? 아니죠. 극소이다 라고 해야 되겠다. 2번 C에서 극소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f'c는 0이 맞아요. 하지만 x는 c의 좌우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둘 다 양수예요. 근데 우리가 극소이려면 어때야 돼요? 감소하다가 증가해야 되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였다가 양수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부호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부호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극소가 아니다. B에서의 함수값이랑 C에서의 함수값 비교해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B에서 함수값이 있을 거예요. FB가 있을 것이고 FC가 있을 텐데 그 사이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뭐예요? 열린 구간 여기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이므로 저 구간에서 원래 함수는 뭐 하고 있었겠어요? 증가하고 있겠다. 그러니까 B의 함수값이랑 C의 함수값 비교하면 증가했으니까 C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겠죠? 고생했습니다.